어저께 독신으로 머물기를 바라는 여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오늘 마무리를 잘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어, 여러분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요. 음, 자료를 한번 참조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음, 예. 어, 이 부분 제가 특별히 존 맥아더, 어, 이 아주 참 잘 알려진 주석가이신데, 미국 주석가이신데, 그 전자책으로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분이 여섯 가지 이렇게 말씀인데 참 마음에 와닿아서 여러분에 소개합니다. 첫째는 어저께 우리가 배운 내용들을 한번, 예, 우리가 한번, 예, 복습하는 겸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독신으로 머물기를 바라는 이유는 그 환란이 이제 곧 다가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울의 예언대로 말씀대로 고린도전서를 오십오 년에 썼는데 십 년이 지난, 예, 육십오 년에 로마 대화재가 일어나고 이를 통해서, 어, 네로 황제의 대핍박이 일어나게 되죠. 예. 그 다음에 또 십오 년, 약 십오 년이 지난 다음에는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가 아예 예루살렘까지 공격해 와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아, 에, 유다가 완전히 멸망하는 디도 장군, 디도 장군에 의해서 아주 끔찍한, 에, 에, 그러한 그 전쟁을, 에, 겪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임박한 환란이라는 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두 번째는 결혼을 하게 됐을 때, 혼인하게 됐을 때 육신의 고난이 온다. 육신의 고난이 온다. 뭐 시부모와 고부 간의 갈등이랄지 뭐 이거 뭐 심각하거든요. 없는 집도 있겠지만은, 에, 많은 경우에 또 친인척 대소사 뭐 이런 의무, 또 서로 배우자 간의 성격, 성품, 습관의 차이, 아, 라이프스타일의 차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서로 어려움과 갈등이 많이 오게 되고, 또 아내는 남편에게 걱정하고 남편 아내는 사랑해야 되는 이러한 관계 속에서 겪지 못했던 굉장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 김자민, 어, 어, 성도, 어, 저기 지금 오늘 하는 말을 잘 한번 복습, 아, 어제 안 들은 것 같은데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요. 또 세 번째는, 어, 보이는 세상의 덧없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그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 그의 나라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일들에 열심을 내야 되는데, 어, 이 결혼 생활에 이 급급하다 보니까 결혼을 통해서 하나, 오히려 하나님부터 더 멀어지는 그런, 어, 경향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보이는 세상에 덧없음이, 보이는 것에 어, 딸려가다가는 어, 결혼을 통해서 진정으로, 진정한 하나님부터 멀어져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아, 있다, 이런 것입니다. 또 결혼 생활을 통해서 오는 그 염려가 있죠. 삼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계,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그 전에 뭐 아내가 없었으니까 어, 자기 일 플러스 주님의 일에 전 집중할 수가 있었죠. 예, 그러나 이제 일단 가정을 가게 되, 갖게 되면은 남편은 아내를 기쁘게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예, 그 자기 몸도 자기 몸만은 아니에요. 또 아내하고 같이 어, 생각해야 되는 그런 서로서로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기쁘게 해야 되고 아내는 또 남편을 기쁘게 해야 되고 이러니까 갈리게 되죠. 마음이 갈리게 되고 염려하게 된다. 집을 장만하는 문제랄지 자녀 육아 문제랄지 재정 문제랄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여러 가지 또 파생되는 결혼을 통해서 패밀리가 많아지잖아요. 패밀리가 많아지면 어, 사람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 예, 이런 경조사랄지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점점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주님의 일에 집중하기가 점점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어제 안 다룬 내용이에요. 다섯 번째는 아버지의 딸에 대한 약속입니다. 예, 이것은 삼십육 절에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자료를 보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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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요. 여기 자기의 어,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굉장히 알기가 어려워요. 아, 이게, 이게 과연 뭐를 의미하는가. 그래서 여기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우선 자기의 약혼녀라 할 때 약혼녀는 헬라어로 파르데노스라는 말을 썼는데요. 이것을 사전을 보면은 무슨 뜻이냐면 소녀 또는 처녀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혼녀를 어, 처녀로, 약혼하는 사람으로 아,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냐면은 이 자기를 자신의, 자신의 딸로, 아버지가 그 딸에 대한 관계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누가 에, 자신의 딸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딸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딸로, 그 아버지의 딸로 어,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딸로 해석한다라고 했을 적에 그 아버지의 딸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것은 무엇이냐? 이게 좀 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아, 그래서 이거는 그 당시에 관습은 아버지가, 에, 이스라엘도 그랬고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아버지가 딸의 결혼에 굉장히 중요한 그 영향력을 행사를 합니다. 어, 그 당시에 뭐 요즘은 굉장히 약해졌죠. 자기들 좋으면 다 하는 건데 그런 경향인데 그 당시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의 이런 말씀을 이제 듣고 참조를 해서 야, 이제 환난도 다가오고, 아, 그래서 주님의 일에 더 열심을 내는 게 좋겠다. 응? 결혼하는 것보다는, 응? 곧 환난도 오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결혼을, 어, 하지 않도록 우리 딸을, 어, 하나님께 바칩니다. 서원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딸이 나이도 어렸을 수도 있고요. 또 그렇게 결혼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러니까 아버지 뜻에 따랐죠. 그래서, 어, 서원을 한 거예요. 어, 근데 이제 그 딸이 이제 커서 이제 나이가 이제 된 거예요. 결혼할 나이가 된 겁니다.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있는데 혼기가 지났다는 말이 안 되고 full of age, 나이가, 어, 관연하다 그러나요? 우리나라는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된 거다. 되, 되고 또 그같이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 딸이 아, 이제 난 정말 결혼을 꼭 해야겠습니다, 아빠. 아, 나는 결혼하지 않고는 살 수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아버지는, 어, 그 자기 딸에 대한 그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그러니까 서원을 해버린 거죠. 어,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실제로. 음. 자, 그럴 때는, 어, 원하는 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이 원하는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건 죄 짓는 것이 아니고 그들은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삼십칠 절에 그가 마음을 정하고, 그는 여기서 아버지예요. 아버지가 마음을 정하고, 어떤 마음을 정했어요? 아, 딸이 이제 결혼하지 않고, 어, 독신으로, 예, 지내도록 그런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아버지가 만약에 강제로 이렇게 하는 그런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예, 그 약혼녀를, 그 딸을, 그 아버지는 그렇게 이제 이런 경우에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어, 서원을 해서 그 딸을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다. 그래서 약혼녀가 이제, 아, 죄송합니다. 딸이 반대도 안 하고 또, 어, 그걸 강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나는 독신으로 살겠습니다. 딸이 이렇게 했을 때 아버지가 서원을 하고 그랬을 때는 그냥, 어, 독신으로 사는 것도 괜찮다. 그러나 딸이, 에, 강력하게 나는 결혼하기를 원한다라고 했을 적에는, 예, 그러면 결혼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 번역한 성경이 한 이십 권 번역본을 제가 살펴봤는데 거의 없고요. 엔에이에스비, New American Standard Bible, 에, 천구백칠십칠 년판 여기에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번역이 된 적이 있습니다. 다른 번역본은 다 자기의 약혼녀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약혼녀로 했을 적에는 이게 제가 아무리 이걸 해석을 하려도 해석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에, 자기는 아버지고 여기 약혼녀는 그 딸이다. 왜냐면 이 딸로 해석이 될 수가 있으니까, 예, 파르데노스라고 하는 것은 예, 소녀, 딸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석하면은 굉장히 이해가, 예, 굉장히 잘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잘 되시는 줄로, 어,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섯 번째 경우로 이렇게 말했고요. 여섯 번째는, 어, 아내는 삼십구 절부터 보면은요. 결혼은, 에, 상대방이, 에, 죽을 때까지 서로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결혼하면은, 어, 상대방이 죽을 때까지 서로 매이게 되는 거예요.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죠. 한번 써보세요. 어느 경우에 서로 이혼할 수가 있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바에 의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바에 의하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결혼했는데 헤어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어떤 것이죠? 예, 그 음행입니다. 예, 뭐 결혼 전 관계, 그 부부 사이로 결혼했는데 헤어지는 거니까 결혼 전 상, 그게 아니고 결혼한 후에 음행을 했을 때, 음행을 했을 때는 헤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나머지는, 예, 나와 있지 않아요, 성경에. 예, 이것을 많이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경우는 뭐 무조건 살아야 된다, 이것은 아니지만 성경에 말하고 있는 바는, 어, 음행을 제외하고는 죽, 상대방이 죽기 전에는 어떻게 해요? 평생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그렇죠. 언제 자유로 하죠? 남편이 죽어야지만, 죽어야만 자기 뜻대로 딴 데시 갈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나 가더라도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할 것이니까 그 예수님 믿는 사람하고 결혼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 결혼을 통해서, 음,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이제 여섯 가지를 우리가 쭉 봤어요. 그러니까, 음, 죽을 때까지, 상대방 죽을 때까지 서로 매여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오늘 이 말씀을 여섯 가지를 쭉 종합해 볼 적에, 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고 자신의 제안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어, 첫 번째 조건이 환난이 굉장히 임박했다라고 하는 그것을 전제로 하고 지금 쭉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어, 결혼하기보다는 결혼하지 않고 어, 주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것이 더 좋다. 이런 것을 이제 공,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명령은 아니고 권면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말씀을 어, 보더라도 어, 결혼을 통해서 이제 자기 마음이 막 나눠지게 되고 염려가 많아지고 신경 쓸 것이 많아지게 되고 서로 매여, 매이게 되고요. 아, 그렇습니다. 이것은 사실이에요. 사실 우리 현실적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 이건 사도 바울 선생님의 생각이시고 또 그 당시에 환란이 임박했을 때의 부-, 문제이고 믿음의 배우자의 결혼은 하나님이 명하신 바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의 의견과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그 명령과는 어느 걸 따라야 될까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 명령을 따라야 돼요. 예. 이것을 잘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안 그러면은 지금 사도 바울 선생님 말씀대로 아, 혼인 안 하고 그냥 독신인 게 좋겠다. 이거 읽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 선생님 계속해서 이것은 아, 내 개인의 의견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한 이유는 지금 환란이 굉장히 아, 곧 닥쳐온다라고 예언을 했고 또 사실 그대로 네로 황제의 그 환란과 예루살렘 멸망하는 환란이 바로 눈앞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그래서 하나님은 어, 두 사람이 어, 부부가 혼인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예, 이러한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결혼했을 적에 음, 꽃길 걸어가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꽃길만 걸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따라서 어, 믿음으로 살아갈 적에 이 믿음의 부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또 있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볼 적에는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것을 많이 경험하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사도 바울 선생님한테 죄송한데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것을 많이 경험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결혼하신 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부인이 아, 사별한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히. 예. 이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간 부부에는 이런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이 이것을 극복하고 이기게 해줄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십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혼자 사는 것보다 더 승수 효과가 일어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기적이죠. 이게 바로 이 일을 하나님은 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어, 그래서 결론은 오늘날 이 말씀을 적용할 때 어, 내가 독신으로 살 것인가 결혼해서 살 것인가, 또 어, 홀아비나 과부가 됐을 때 내가 다시 재혼할 것인가, 또 결혼을 하지 말 것인가, 아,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가. 예.
어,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곧 환난이 온다. 어, 이렇게 확신이 오고 확실히 보여주실 적에 어, 이런 경우에 내가 독신으로 살아야겠다는 여러분이 그런 믿음이 생길 때는 독신 살 수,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또 나는 에, 결혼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는 매이게 되고 힘들게 되고 복잡하게 되니까 에, 나는 주님에게, 주님의 일만 난 더욱 집중해서 하고 싶다. 아, 이런 뜻으로 여러분이 아, 그런 믿음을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내 육신의 정욕에 시험 들지 나는 않을 것이다. 아, 이러한 자기가 자기를 알잖아요. 아, 이러한 마음도 들고 또 내가 독신으로 더욱 하나님께 더욱 집중해서 쓰임을 받겠다. 아, 이러한 마음이 들 적에는 독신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결혼을 하든지 또는 독신으로 살든지 이 세상의 염려와 매여서 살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독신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염려가 없나? 독신 하더라도 염려 많습니다. 예, 또 어, 부인하고 매여서 산다 그러지만은 또 세상적으로요 여러 가지로 더 매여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해 살 적에 서로 같이 아, 두 사람이 부족하지만 하나가 되어서 살아갈 적에 세상의 염려를 뛰어넘을 수, 얼마든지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더 놀라운 에, 역사를 예, 이루카, 이루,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결혼을 하든지 독신을 살든지 세상의 염려와 그리고 어, 사람과 세상에 매여 살지 않고 주님 주시는 생명과 능력으로 이겨서 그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의를 구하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세바.